불편함을 편함으로 카엔 대표 권동욱입니다. 자, 금일은 광주 동구로 가고 있고 시공할 차량은 이천이십 년 코나 차량입니다. 금일 시공은 코나 차량의 전동 트렁크 시공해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코나 차량 고객님들의 만족도는 상당히 높지만 순정 옵션으로 전동 트렁크를 선택할 수 없어서 고객님들이 많이 아쉬워하시고 불편해하셨습니다. 그 불편함 제가 편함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 도착해서 전동 트렁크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고 있었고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광주 방문 이천이십 년형 코나 전기차 고객님 차량에 도착했습니다. 전동 트렁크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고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스마트 키가 없어서 버튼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로 가셔서 외부 순정 버튼 원터치 눌러서 락 풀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위로 올려서 트렁크 열어주시고요. 닫을 때는 버튼 장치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손잡이에 손을 놓고 이렇게 눌러서 트렁크를 닫아야 했습니다. 자, 실내에도 보시면 트렁크를 열고 닫고 하실 수 있는 버튼 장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트렁크를 열 때는 뒤로 가서 외부 순정 버튼 원터치 눌러서 락 풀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위로 올려서 트렁크 열어주시고요. 닫을 때는 여기 있는 손잡이에 손을 놓고 이렇게 눌러서 트렁크를 닫아야 했습니다. 자, 그럼 전동 트렁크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잠시 후 시공 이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 뵙겠습니다. 이천이십 년형 코나 전기 차량의 전동 트렁크 시공 마무리되었습니다. 세이프티 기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부 순정 버튼 원터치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이 버튼 눌러서 트렁크 닫을 때 사물이 감지가 되게 되면 이렇게 멈추고 반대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 원터치 눌러서 트렁크 닫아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카엔이었습니다.
광주 방문 이천이십 년형 코나 전기 차량의 전동 트렁크 시공 마무리되었습니다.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볼트통에 남은 볼트 없이 잘 마감되었습니다. 자, 외부 순정 버튼 원터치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닫을 때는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 이 버튼 원터치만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에서도 트렁크 열고 닫고 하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열 때는 이 버튼 원터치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 원터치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서 내리실 때 이 버튼 원터치 눌러서 트렁크 열어주시고요. 트렁크에서 짐 정리하고 가실 땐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 이 버튼 원터치로 트렁크 닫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 버튼, 스마트키, 실외 순정 버튼 세 가지 모두 다 호환되니 고객님 편하신 버튼으로 열고 닫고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카엔이었습니다.